겨울비가 한차례 지나가고 차분해진 듯한 느낌의 저수지. 몇몇의 조사들이 붕어와 만나기 위해 이미 낚싯대를 드리우고 있고, 수은도 그들 사이에서 또 한 번 붕어와의 만남을 계획해본다.
안녕하세요. 시그널 배수은입니다. 어, 절기상 소설이 지났는데 오늘 낮에 절기에 맞지 않게 비가 차분하게 내렸습니다. 지금은 개었지만 참 이제 절기가 좀 무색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곳에 며칠 전에 느티나무 옆에 포인트에 하룻밤 낚시를 하고 어제 포인트를 도착해서 또 자리를 하려고 하니까 낚시하시는 분이 계셔서 오늘은 반대편 산쪽 포인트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 첫날에 답사했을 때 뭐 큰 붕어는 낚지 못했지만 그래도 아홉 치 그리고 삼십이 뭐 요렇게 몇 수 낚아서, 그리고 또 이쪽에 어제 저녁에는 낚시를 못하고 새벽부터 오늘 아침까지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뭐 또 큰 붕어는 못 낚았지만 그래도 고기 낚은 영상 한번 보시고 제자리에 가서 다시 한번 포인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왔어. 아홉 치 붕어. 나도 자동빵 한 마리. 자, 잘가.
사전 답사에서 붕어와 만났던 자리를 뒤로하고 포인트를 옮기기로 한 수은. 포인트 진입이 다소 번거롭긴 하지만 다른 이들에게 피해주지 않고 차분히 그만의 낚시를 하기 위한 결정이다. 장비들을 챙겨 포인트로 향하는 걸음은 언제나 가볍다. 오늘 선택한 포인트에서도 붕어들과의 교감이 활발할지 또 한 번의 여정이 시작된다.
어제 늦게 와서 대충 제 좌대 밑에 쓰레기는 이렇게 모아놨는데 주변에 쓰레기가 좀 많습니다. 이게 낚시한 쓰레기보다는 이제 물이 빠졌다가 불면서 이런 피티병하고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떠내려와서 좀 어수선합니다. 깨끗이 치워놓고 낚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랫게 제 자리 저쪽에 느티나무 있는 쪽에도 쓰레기를 이거 한 봉지 거의 다 주웠는데 또 오늘 이쪽에 와서 또 쓰레기 청소를 하네. 아이고. 아, 제가 알기로는 한 이 년 전에 물이 거의 한 삼십 센티미터 빼고 다 빼고 그때 얼음이 얼면서 배스 블루길이 다 죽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지렁이를 넣어도 블루길도 안 나오고 배스도 안 나오고, 그리고 붕어 잔챙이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개체수가. 예전에는 걸면 사자였는데 지금은 뭐 작은 거부터 사자까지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제 토종터이지만 좀 집어를 하면서 낚시를 하기 위해 일단 어분부터 좀 물에 불려서, 그리고 옥수수 글루텐을 한 두 봉지 넣어서 쓸까 싶습니다. 평상시에 글루텐을 많이 쓰다 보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집어 효과가 좀 떨어지는데, 이렇게 어분을 섞어 쓰시면은 좀 집어 효과를 좀 극대화 시킬 수 있고, 그리고 지금처럼 수온이 낮을 때 이렇게 냄새 나는 어분류를 쓰면은 좀 효과가 있습니다. 지난번 촬영에서도 뭐 많이 잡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삼십사 센티미터 낚을 때도 이렇게 초기 집어를 해서 아마 그 붕어가 나왔지 않나 싶습니다. 자, 여기서 숙성을 조금 시킨 다음에, 자, 여기에 옥수수 글루텐 두 봉지 오늘 쓸 거, 흔히 말하는 옥수수 어분 글루텐이라고. 자, 이렇게 잘 숙성을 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미끼 겸 집어 떡밥입니다. 잔챙이들이 많이 안 덤비는 시점에는 이렇게 쓰면은 집어 효과도 좀 있고, 그리고 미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하, 그리고 저번에 제가 낚시했을 때랑은 또 채비가 변동이 있습니다. 하, 이제 동절기에 접어들었고 어떻게 보면 수온이 이제 자꾸 떨어지는 시기라서 어, 앞전에 원줄 카본 삼 호에 뭐 목줄 이 호 아니면 합사 일 점 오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오늘 보시면은 하, 원줄이랑 다 변동이 있습니다. 자, 이번부터는 원줄을 이 호 semi floating이고요. 그리고 목줄은 일 점 오, 네, 모노줄, 그리고 바늘은 붕어 바늘 육 호, 예, 이렇게 아주 좀 예민하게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전하고 좀 틀린 점은 본봉돌을 단차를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주고 채비를 엄청나게 예민하게 맞춰서 밑에 이거 저희가 명칭을 고리 놀링 swivel이라는 요 swivel만 바닥에 살짝 닿도록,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분납 채비지만 엄청 예민한 분납 채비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고기가 작은 입질에도 파악이 되고, 그리고 찌올림 또한 기존 이제 원봉돌 채비보다는 좀 더 폭이 크고, 그리고 흔히 말하는 <laughs> 뭐 꼭 바라지는 않지만 자동빵도 좀 잘 되는 그런, 그만큼 고기들한테는 이물감이 없는 채비가 됩니다. 줄 원줄에 semi floating 쓰는 이유가 이제 앞전에 여름이나 이럴 때는 카본줄을 써도 괜찮은데, 지금은 카본줄 쓰면은 어 실험해 보신 분은 분들은 알겠지만은 본인이 찌 맞춰 놓은 높이보다 이제 카본줄 쓰게 되면 약간 잠기는 듯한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게 이제 줄이 깔아앉으면서 줄무게를 찌를 누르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동절기 때는 좀 예민하게 쓰려면은 이제 찌에 영향을 주지 않는 원줄 이런, 이런 게 유리한 것 같고, 단점도 있습니다. 특히 수심이 얕고 바람이 많이 부는 곳에서는 좀 취약해서 그럴 때는 또 제만의 방식이 있는데, 혹시나 그런 상황이 오면은 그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찌 맞춤, 아까 예민하게 맞췄다 하는데 지금 딱 케미 고무 밑에까지, 예, 요렇게 찌 맞춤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제 보통 이제 영 점 채비로 이제 수면에 케미가 보일랑 말랑 이렇게 채비를 맞추는데, 지금은 동절기라서 케미 고무 밑에, 예, 찌를 세팅해서 지금 찌 맞춤이 되어 있습니다.
비가 그친 후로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었지만 늦은 오후부터는 그마저도 개어 기대감은 커지고 마음은 차분해진다. 본격적인 밤낚시에 앞서 잠시 여유를 가지는 시간. 겨울의 밤은 길고도 길어서 기다림의 시간도 그만큼 길다.
제가 위치한 포인트는 음, 산 쪽에 밭을 경사로 한 약간의 직벽 포인트입니다. 제가 앉은 쪽에 왼쪽에 이제 샘물이 유입되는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에 지금 모래톱처럼 약간 둔턱이 있고 나머지는 급심입니다. 어, 수심이 이제 깊어졌다가 거의 완경사로 이어지는데 양쪽에 한 저 육십 대랑 이쪽에 오십팔 대인가? 아, 오십육 대 이 두 대만 수심이 낮고 그 외에는 전부 다 거의 한 이 점 오에서 삼 미터권입니다. 그래서 요 둔턱 앞으로 이제 경사와 이렇게 깊어지는 부분에 짧은 대화 이렇게 줄을 세웠고 그 나머지는 좀 긴 대를 쳐서 그냥 맨바닥을 노려보는 중입니다. 하, 수온에 따라서 이제 입질 시간대가 틀릴 것 같은데 초저녁에는 얕은 데서 입질이 올 것 같고, 그리고 밤이 깊고 점점 아침이 동이 틀 무렵쯤 되면은 긴 데에서 입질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날이 어두워서 그런지 벌써 해가 지고 나니까 어둡습니다. 캠이 껐고 바로 밤낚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겨울은 다 좋은데 <laughs> 밤이 너무 길어요. 다섯 시부터 어두워지니까 밤이 너무 길어. 이 못이 어 예전에는 저희가 한 칠 년 전에 여기 베스트일 때, 그때 사자를 마리수 낚을 때는 낚시를 군데군데 해서 대충 붕어들이 어디 나오는지 다 알고 있는데 지금은 완전 변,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게 땅도 좀 끌어낸 부분도 있고, 그리고 토종토로 바뀌어서 포인트 편차가 있고, 최근에 사자가 중, 사자 중반대가 나온 자리는 제가 첫날에 낚시한 자리, 저쪽에서 사십오, 그리고 여름에 사십육 두 마리 이렇게 나왔습니다. 개체수가 큰 붕어들은 많진 않은 것 같고 제 생각인데 한 스무 마리에서 한 서른 마리 정도 살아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전에 물 빠졌을 때 동네 주민들 말을 들어보면은 훌치기도 하고 막 이제 반도질도 하고 이래서 큰 고기들은 대부분 잡아갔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물이 차고 나서 뻘에 박히는 붕어들이 좀 커서 지금 사십오, 육 정도 되고, 그 밑에 사이즈가 바로 삼십일, 이, 그리고는 나머지 다 잔씨알들, 이렇게 씨알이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덕분에 뭐 배스도 다 죽었고 블루길도 다 죽었고 어떻게 보면은 또 하나의 낚시터가 되살아난 듯한 느낌이 들어서 상당히 좀 한편으로는 기쁩니다. 이제 주변만 좀 정리된다면은 또 쾌적한 환경에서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저희 지인, 지인들 지금 와서 쓰레기 봉투를 세 봉지나 주웠어요. 원래 낚시를 안 하던 곳이라서 좀 지저분해서 저희가 또 다 치웠습니다.
마지막 퍼즐인 찌불까지 밝히고 모든 준비를 마친 수은. 이제 붕어가 전하는 시그널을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 어둠으로 향하고 있는 이 시간, 혹시나 놓친 것이 있는지 꼼꼼히 살피며 밤을 기다리는 수은. 주변의 가로등이 하나둘 점등되며 밤이 찾아왔음을 알리고 있다.
올라오나? 안 무네. 방금 두 마디 콕 찍고 다시 올라왔는데 초저녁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 본신으로 이어지는 입질은 없고 전부 다 깔짝깔짝거리는 잔챙이 입질만 지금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 반대편 제 지인이 지금 한 아홉 시 되는 붕어 한 수 낚았고, 제 생각에도 시간이 조금 지나면 제자리에도 입질이 한번 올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잔입질 콕콕 찍고 살짝 들었다 놨다 이런 입질, 예, 나타나고 있는데, 어, 오늘 낮에 비가 왔지만은 뭐 그렇게 분위기는 제가 봤을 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새벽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수온 역전이 되면은 반드시 한 두세 번은 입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원하는 건 단 한 번의 시그널을 받더라도 좀 사자가 넘는 붕어가 왔으면 싶은데, 하, 오늘 저의 운을 믿어보고 끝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쭉 올려봐. 잔챙이냐? 왜 시원하게 못 밀지?
어허, 절단 났다, 절단 났어. 어이구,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몇 대를 감은 거야? 에헤, 밥 먹고 오니까 난리 났다. 작은 게 한 마리가 온 대를 다 감아놨어. 왔어, 왔어. 크진 않지만 깊은 데서 한 마리 나오네. 아, 짧은데 미끼 갈고 있는데 중간에서 쫙 밀어 올리는 입질에 챔질하니까 아홉 치급 붕어 한 수 나옵니다. 맨 우측대, 우측대가 네 대를 감는, 가, 감아서 이제 채비한다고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는데 이제 자정이 되니까 정면에서 입질이 오기 시작합니다. 다시 올라온다, 올라온다. 왔어. 이것도 작은 것 같은데 고만고만한 사이즈네. 뜰채 안 써도 될 만한 사이즈입니다. 아, 아까 전과 비슷한 사이즈. 아홉 치 붕어네요. 자, 떡밥 물고 나왔구나. 아, 겨울에 이런 붕어를 만날 수 있다는 것 자체도 행복한 일이지만 씨알은 조금 아쉽네요. 어, 한 번씩 그 저희 지인들이나 이렇게 보시면은 바늘을 너무 작은 걸 쓴다고 제보고 큰 붕어를 낚으면은 바늘이 뻗거나 아니면 부러지지 않냐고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감성돔 바늘 삼 호, 사 호 이렇게 예전에 많이 사용할 때 챔질을 하면은 입천장에 박히면서 거의 사람으로 따지면 뼈 있는 부분에 박히다 보니까 고기가 힘을 쓰면 이게 뻗어지는 경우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작은 바늘일수록 이제 입천장에 걸리는 게 아니고 살점에 걸리는, 챔질하면 살점에 많이 걸립니다. 이래 볼때기 살처럼 이렇게 걸리면은 이 살이 안 터지는 이상은 바늘이 뻗어지거나 이런 경우가 잘 없습니다. 그래서 저같이 이렇게 좀 작은 바늘을 사용해도 사실상 바늘이 뻗거나 부러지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앞전에 일전에 사십팔 낚았을 때도 이 바늘을 사용했고, 뭐 원래 사자를 한 여섯 마리 낚았는데 거의 통상적으로 이래 작은 바늘을 써도 뭐 제압하고 이런 과정에서 크게 뻗어, 뻗어지거나 이런 경우가 잘 없으니까 충분히 채비를 믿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수초가 있는 지역에서 이제 조금 강한 바늘을 써서 강제 집행을 해야 되니까 그때는 이제 좀 뱅에돔 바늘이나 이런 좀 굵은 바늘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수초가 없는 맹탕에서는 조금 약하게 사용해 주시는 게 조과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드문드문 간헐적으로 찾아오는 손맛. 대물 붕어는 없었지만 지루하지 않을 만큼 그에게 시그널을 전하는 붕어들 덕분에 긴장은 풀리지 않고 더욱 집중할 수 있는 오늘의 낚시다. 쌀쌀한 겨울밤은 그런 붕어들과의 교감으로 점점 달아오르고 있다.
왔어. 아, 정말 오늘 전부 다 붕어빵이네. 사이즈가 다 똑같아요. <laughs> 일 번 대가 입질이 이제 초저녁에 한번 받고 나서 입질이 뜸해서 약간 다시 정면 쪽으로 깊은 곳을, 깊은 곳으로 포인트를 다시 옮겼습니다. 그래도 이 추운 날씨에 산발적으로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붕어가 나오니까 또 이 또한 또 겨울 낚시의 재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아침이 이렇게 밝아왔는데도 아침 입질은 전혀 없습니다. 잔입질만 몇 번 들어오고 본신, 본신으로 이어지는 입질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하, 어느덧 시그널을 진행한 지 이제 일 년이 다 됐습니다. 원래 일월 달부터 추운 겨울에 시작해서 또 추운 겨울이 또 돌아왔으니까 거의 일, 만 일 년이 된 것 같습니다. 참 대물을 쫓아다닌다면서 베스트를 고집하고 또 거기에 맞는 채비를 구사하면서 저희 지역에서 저의 일 년간의 낚시를 보여드렸습니다. 하, 내년 한 해도 뜨거운 관심과 사랑으로 시그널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내년 한 해 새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예, 안 보여? 밑에 보여요?
아, 밑에 보여. 응.